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오산 오색시장을 왔는데요. 오늘 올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날 시장을 한번 왔습니다. <laughs> 들어가서 따뜻한 음식 한번 많이 많이 먹어볼게요. 와, 먹을 거 많다. 아, 맛있겠다. 여러분, 이 안에 들어와서 한번 이렇게 훑어봤는데, 와, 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지금 먹을 것도 많거든요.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요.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먹을 것은 여기입니다. 저희 떡볶이 1인분 하고요.
예.
튀김은 고구마 고추 빼고 주세요. 그리고 순대 주세요.
떡튀순이죠?
네, 맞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겠다.
고추 빼고 나머지
<laughs>
국물을 일부러 많이 드렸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떡볶이, 빨간 떡볶이, 이거 맛있는 떡볶이인 거 아시죠?
튀김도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 여러분 나왔습니다. 추워. 손이 얼었어. 젓가락질 안 돼. 와, 녹는다. 아, 떡볶이. 맛있어. 약간 매콤하고 단맛도 나고. 아, 맛있다. 순대. 순대 맛있어. 어묵하고 쫙 떡하고. 쌀떡 같아요. 도톰한 떡 있잖아요. 이게 맛있거든. 자, 만두, 떡볶이 소스. 여러분, 이거 얼었어요. 안 벌러져, 입이.
오늘 진짜 추운 날에 나왔습니다. 간을 소금에 순대꼬치 아세요? 이거를 이렇게 소스에 버무려. 와, 행복해요, 진짜. 먹방 촬영을 할 때 제일 힘든 계절이 여름하고 겨울이거든요. 근데 겨울은 <laughs> 여기가 얼어서 말도 잘 안 나오고 이 씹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오늘 그런 날이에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와, 김말이. 이거 맛있어. 야채튀김이다. 야채튀김. 맛있어. 이번엔 순대랑 간하고. 야, 이 떡볶이를.
바로 옆에 돌아가시면 있어요. 옆에 문이요.
사장님, 저희 떡라면 하나만 주세요. <clears throat> 맛있겠다. 추우니까 라면 생각나.
어떻게 세 개?
아, 소스가 참 맛있어. 만능 소스.
튀김 5개? 고구마, 오징어, 야채. 올해도 이제야
아우 좋아. 라면까지 먹으면 완벽. 와, 감사합니다. 야, 떡라면. 계란도 풀어주셨어. 자.
밥 먹으려고 하는데 영감.
여기 김치 쫙 올려서.
그거는 어? 뭐라고? 그거 먹고 있고 싶어? 아니야, 금방 나올 거야, 그거야. 여기 안에서 집에 가서 먹을 거야? 아, 밖에 나가서 먹을 거야? 민서 이게 그렇게 먹고 싶어서 아빠한테 이거 사주세요 했어?
와, 라면 왜 이렇게 맛있지? 떡.
잘 잤어?
맛있겠다.
괜찮아.
와, 라면 진짜 맛있어.
민서 건데 다? 오,
여러분, 이거 먹고 다른 곳 가볼게요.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여러분, 걷다 보니까 여기 줄이 계속 서 있어요. 맛집 같아요. 꽈배기랑 이 찹쌀 도너츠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아줌마가 그랬어. 딴 거 필요한 사람 말하라고.
직접 만드시네. 오, 맛있겠다.
강남 오면 꼭 먹어야 돼.
찹쌀 꽈배기 3개랑요. 네. 흑미 2개, 찹쌀 도넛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야, 여기서 먹어볼까? 여러분, 도너츠랑 꽈배기 이렇게 4,000원이에요. 되게 괜찮죠? 이거는 흑미 도너츠 팥. 안에 팥이 들어있어. 쫀득쫀득. 이번엔 이거 꽈배기. 아, 뜨거워. 우와, 이게 반죽을 직접 열심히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찰져요. 맛있다. 따뜻하니까 더 맛있어. 뜨겁다. 여기서 좀 먹다가 또 다른 음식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아, 여러분, 잠시만. 다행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쑥호떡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반죽이 아까 떨어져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시 오픈하셨습니다.
반죽을 해오셨나 보다.
맛있겠다. 쑥호떡. 오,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못 먹을 줄 알았던 쑥호떡. 시금치 쑥이 들어갔대요.
오, 반죽이 와우. 꿀. 와, 쑥향이 살짝 나요. 이렇게 반죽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와, 이게 꿀이 이렇게 가득 든 것 봐. 맛있다.
그래도 반죽을 다시 가져오셔서 다행이네.
우와, 줄이 더 늘어났어. 여러분, 뜨거우니까 좀 천천히 먹고 다음 음식 어묵 하나만 먹고 가자. 어우, 춥다. 맛있겠다. 얘를 어묵. 맛있어. 아, 이거예요. 두 가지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laughs> 아, 맛있어. 여러분, 역시 추운 날에는 이렇게 따뜻한 길거리 음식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 몸이 녹아요. 반반. 김치 고기 반반.
아, 감사합니다. 야, 집에 가서 먹을게요.